자, 오늘 시간에는요, 저번에 우리가 등교 주간에 나눠줬던 프린트 기억하시죠? 여기에 있는 여섯 문장을 제가 한 번 더 분석을 해주려고 해요. 자, 그 이유는 우리가 등교 시간에 봤던 내용들은 짤막짤막하게 봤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다시 한번 분석을 좀 하고요. 여러분들은 요거를 세 번씩 한번 써보고 이제 다시 기억하는 시간을 가지되 이게 무슨 내용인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내용 위주로 해석을 한 번 더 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number one. What's there tells a story if you read between the lines. 이 구간은요, 우리가 영화에서 어떤 구간인지 기억이 나나요? 자, 캐서린이 혼자 문제를 풀었어요. 문제를 풀었더니 이제 사람들이 오히려 칭찬을 해주기보다는 너 러시아에서 온 스파이가 아니냐. 분명히 우리의 정보는 classified, 기밀 정보인데 어떻게 이 내용을 너가 알고 문제를 풀었냐라는 부분에서 나온 건데요. 자, 여기에서도 내용은 이 캐서린은 그 질문에 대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What's there? 거기에 있는 것은 거기에 있는 것은, 그러니까 what은요 것이라고 해석을 해도 돼요. 거기에 있는 것은 tells 말하다, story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종이에는 이야기가 있어요. 만약에 if는 만약이란 뜻이죠. 만약 너가 between the lines, if you read between the lines, 자, 요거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관용적인 표현인데요. 문장과 문장 사이를 읽으면 된다라고 해석을 해도 되거든요. 근데 요거를 다시 말하면 if you read 문장과 문장 사이, 즉 숨은 의미를 읽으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제가 이걸 한 문장으로 얘기를 해드릴게요. 거기에 써져 있는 것은 이야기를 말해줘요. 만약 너가 숨은 의미를 읽게 되면요. 여기서 숨은 의미는 그 가려진 아틀란타가 이제 숨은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토대로 이제 궤도를 계산을 했습니다. 자, number two. Everywhere I look, you're not where I need you to be. 자, 이 문장은요, 누가 말했는지 기억나나요? 바로 그 캐서린의 상사죠. 어찌 보면 되게 깨어있는 사람이긴 해요. 근데 이 문장을 말할 때는요, 이제 캐서린이 화장실에 간 거를 모르는 상황에서 말을 한 거예요. 사실 상상을 하면 내가 일을 시키려고 이 사람이 여기 앉혀놓은 건데 이 사람이 자리에도 없고 항상 봤을 때 일을 하고 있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면 화나서 이 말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문장을 바로 상사가 말했는데 everywhere는요, 우리 교과서의 단어이기도 했어요. Everywhere, 모든 곳. 원래는 I look everywhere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냥 everywhere I look, 여기서는 장소의 의미로 앞에 쓴 거고요. 내가 모든 곳을 봐도 you're not where, 너는 아무데도 없다. 근데 어디에 없냐면요. 바로 사실 요렇게 꾸며주는 거라고 봐도 되는데요. Where I need you 요거렇게 하지 말고 이거 먼저 제가 해석을 해드릴게요. I need you to be인데 나는 너가 필요해. 자, 너가 필요해. 너가 있어야 할 곳. 여기까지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찾아봐도 너는 없다. 그 장소에. 근데 어떤 장소냐면요. You're not, 여기서 생략이 된 게 있어요. The place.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 the place가 생략이 됐어요. 그러니까 너는 그 장소에 없는 거야. 근데 왜 the place가 생략이 됐냐면요. The place란 뜻은요, 너무나 뻔한 말이잖아요. 장소란 뜻이 있는 건요, 이렇게 생략이 가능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떤 장소냐면 내가 너를 원하는 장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내가 어디를 보든 간에 너는 그 장소에 없다. 근데 어떤 장소냐면 I need you. 너가 필요해. 그곳에. 그러니까 내가 너를 원하는 장소에 너는 없더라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로 넘어갈게요. That position is available to any qualified applicant. 자, 요 문장은 누가 말했냐면요. 바로 미스 존슨, 잭슨이 말했는데요. 메리 잭슨 기억나나요? 자, 이 여자는요, 나사의 최초의 흑인 엔지니어이 되고자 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러나 그 여자가 아무리 그 엔지니어 되려고 해도 하나의 제약 조건이 있어요. 바로 흑인이 갈 수 없는 대학교에 가야 한다는 제약 조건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화를 내는 장면인데요. That position. 자, 이 that position은요, 그 자격이라고 해야겠죠? 자격, 원래는 자리이기도 해요. 자리. 근데 어떤 자리인지 여러분들 기억나나요? 바로 engineer. 나사 엔지니어라는 자격은요, available. 자, 여기서는 available는 가능한, open이란 뜻이에요. 혹시 지금 필기를 하실 수 없다면 다른 공책이라도 필기를 하세요. 저 뒤에다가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 자격은요, 모두에게 오픈되어 있다. 근데 누구한테 오픈되어 있냐면요. 바로 any qualified. 여기서 any는요, 아무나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나 대신 qualified. 이 단어가 어렵죠? qualified. 이거는 자격을 qualify, 자격을 갖춘이란 뜻이 돼요.
Applicant. 자, 이거는요, 지원자예요. 자, 아주 어렵죠? 근데 천천히 생각하면 우리가 if you read between the lines, 그때 문맥을 보면 사실은 되게 쉬워요. 그 자격은 가능하대요. 누구에게? 아무나, 어떤 아무나 자격을 갖춘 지원자에겐 모두에게 가능하고요. 제가 여기서 applicant는요, 한 번 더 말을 해줄게요. Apply는요, apply for, to, apply to는요, 둘 다 되니까 지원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applicant는 그럼 뭐가 되는 거? 여기에서는 지원을 하는 사람이죠. 지원자가 됩니다. 자, 아시겠어요? That position is available to any qualified applicant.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말을 했더니요. 그 여자 상사가 이렇게 말을 하죠. 근데 어쩔 수 없어. 우린 이게 규칙이야. 우리가 이렇게 규칙을 바꿨어. 너는 그냥 따라야 돼. 했더니 메리가 이 말을 하죠. Every time, 자, 4번을 보고 있어요. Every time we have a chance. 어떤 chance? To get ahead. They move the finish line. 자, 여기에서는요, 하나씩 하나씩 다뤄볼게요. Every time은요, 할 때마다, 매 순간이죠. 자, 파란색을 안 쓰고 빨간색으로 쓸게요. 그 이유는 좀 해석은 빨간색으로 쓰고 있어서 매 순간인데 every time 우리가 여기서 we는 누구냐면요, black people이에요. Black. 그냥 black이라고 쓰면 대충 이해하시죠? 흑인들이 의미하는데요. 우리가 chance가 생긴대요. chance는요, 기회예요. 자, 우리가 매 순간 기회가 생길 거야. 어떤 기회? To get ahead. 자, 여기서 to get ahead는요, 앞으로 나갈 이란 뜻이요. 앞서 나갈. 쌤, 근데 여기서 to는 뭐 하는 거예요 하면요, 이 chance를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지금까지 to부정사는요, 되게 많은 뜻으로 해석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은요, 스크린 영어 친구들한테는 제가 말해줄 수가 있어요. 세 가지 방식으로 해석을 해요. 첫 번째는 뭐뭐 하는 것. 두 번째는 뭐뭐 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부사적 용법 교과서에서 배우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요렇게 chance, chance는 명사죠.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의 역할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chance를 꾸며주고 있다라고 제가 한번 쓸게요. chance라는 꾸며주고 있다. 아시면 여긴 안 써도 돼요. 즉 chance인데 앞서 나갈 찬스를 있을 때마다 they move the finish line. 자, 여기서 they는 누가 될까요? 바로 we와 상반되는 White people이 되겠죠? White. 자, 백인들은요, move, 이동시키다. The finish line. 자, 요거는 여러분들 해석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을 것 같아요. 바로 결승선. 이것도 어쩌면 좀 비유적인 의미예요. 진짜 마라톤에서 결승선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여기까지 와서 자격에 도달하게 되면 그 자격 조건을 또 바꾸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죠? 바로 흑인들이 그 사람들과 같은 동등한 위치에 갖는 것을 배제하고 경계한다는 의미예요. 자, 근데 이렇게 말을 했고요. 자, 이제 5번 문장 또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Fight for what you want, but quit talking about it. 자, 이 문장은 어디서 나왔냐면요. 바로 그 여자 메리가 화가 나 있어요. 이제 자기가 엔지니어를 되려고 하는 순간 이제 finish line, 결승선을 옮겼잖아요. 그랬더니 다른 그 나사에서 일하는 흑인 동료가 이렇게 말을 해요. Fight for, 싸워라. 쌤이 근데 what은 어떻게 해석했죠? 여기에서 보니까 뭐뭐 하는 것이라 했죠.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너가 원하는 것을 위해 싸워라. 싸워라. 너가 원하는 것을 위해. What은요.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요. 굳이 우리 스크린 영어한테만 또 알려주는 건데 이렇게 풀어서 쓸 수 있어요. The thing that. 이렇게 풀어서 보셔도 됩니다. Fight for the thing that you want. 자, 싸워라. 너가 원하는 것을 위해 싸워라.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러나 but quit talking about it. 자, 여기서 quit은요. 우리가 5과 6과에서 이미 나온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교과서 시험을 쳤더니 모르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만두다란 뜻이에요. 즉, stop의 의미고요. Quit 뒤에는요, 항상 ing를 써요. 자, 그만둬. 뭐를 그만둬? 이것에 대해 말하는 것을 그만둬. 그러니까 너가 싸우되 찡찡대지 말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거 매일 얘기하는 거는 그만둬라 라는 뜻이에요. 자, 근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우리 이 ing를 쓰는 건요. 지금 스크린 영어에서 배운 거는 keep, stop, 그리고 quit. 이 동사들은 항상 verb ing를 쓰더라. 아시겠어요? Fight for what you want, but quit talking about it. 이것에 대해서 그만 싸워라, 그만 얘기해라 라고 보면 됩니다. 자, 벌써 이렇게 하니까 여섯 번째 문장이 왔어요. 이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I believe there are special circumstances to be considered. 자, 이 문장은 어디에서 나왔냐면요. 좀 찾기 어려웠을 거예요. 제가 스크린 영어 시간에 좀 찾아주려고 했으나 많은 버퍼링이 있었던 구간이죠. 어디냐면, 자, 이제 메리가 <clears throat> 잘못됐다는 걸 느낀 거잖아요. 그래서 청원을 하러 가요. 재판장에 이 법원, 즉 이 법을 고쳐달라. 무슨 법이었죠? 흑인들이 대학교에 갈 수 없으면 다른 햄튼 High School에서 수업을 들어야 된다. 근데 그 학교도 문제가 있었죠. 흑인은 갈 수 없는 학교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흑인들도 학교에 갈 수 있게 법을 만들어주세요 라는 법안 내용이었는데요. 이때 재판장에게, judge에게 말한 내용입니다. I believe, 저는 믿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쓸게요. 믿는다. 자, 뭐를 믿느냐면요. There are special, 특별한. 저는 근데요, 그러니까 재판장님, 지금까지 Virginia State에서는 흑인들은 뭐 white과 함께, 백인들과 함께 학교를 다닐 수 없었으나 사실은 특별한 circumstances. 자, 어떤 circumstances냐면요. 이거 뜻을 알아야 해석을 할 수 있겠죠. 바로 상황이죠. 상황에 근데 여기 s가 붙었네요. 상황들. 상황들인데요. 특별한 상황들인데 어떤 상황들이냐. 자, 요것도 이렇게 자, 보세요. 자, 지금 어디를 보셔야 되냐면요. 4번과 같은 스타일이에요. We have a chance to get ahead. Chance를 꾸며줬다면 이번에는 special circumstances. Circumstances, 즉 상황을 꾸며주고 있어요. 뒤에 단어가. 근데 지금 뒤에 단어 내용을 잘 모르시죠? 그래서 consider 이 단어만 우리가 저번에 퀴즈로 했었잖아요. 무슨 뜻이었죠? 바로 고려하다라는 뜻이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요. to be considered니까요. 고려하다가 수동태로 해석이 돼서요. 고려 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믿어요. 이렇게 특별한 상황들이 있어요. 어떤 상황? 고려해야 할 특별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라는 문장이었고요. 자, 지금 이렇게 제가 여섯 문장을 해드렸는데요. 이 여섯 문장을 한번 저희가 영상은 지금 그게 제 그 걸려 있어요. 그 뭐죠? 그 단어를 까먹었네. 볼 수가 없어요, 제가. 그래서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영상이 대신에 음성으로라도 한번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 문장을 한번 잘 어떻게 영화에서 쓰였는지 보고 끝내도록 할게요.